가증스럽게 놀아대는 쪽발이들은 가만 놔둬서는 안 된다. 아직 정신을 덜 차리고 못되게 나오는 일본 놈들에게 단단히 본때를 보여줘야 한다. 제 아무리 구린내 나는 쓰레기를 보자기에 사서 미친 개나발을 불어대도 쓰레기는 오물통으로 가기 마련이다. 노무현재단 북강설위원회의 회원으로 있는 편국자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첫 번째 그 서면에 집회했을 때 저 전교조 노동조합 깃발을 보는 순간 너무너무 죄송했습니다. 항상 우리 시민들이 항상 이렇게 그 세월호나 박근혜 퇴진 운동할 때에 나왔던 그 깃발들만 눈에 선하고 가장 촛불에 성원을 입은 우리 민주당 깃발은 하나도 보이지도 않았습니다. 저 참고로 민주당 당원인데요. 시의원 출마했다가 공천에 떨어져서 물을 먹은 사람입니다. <laughs> 그래서 그 공천 떨어진 이유가 뭐냐? 라고 물으니 민주당 활동을 하나도 하지 않았답니다. 자, 어떻게 민주당 활동인지 정말 거품 물고 설명을 하고 다니면서 후보 활동을 했던 한 3개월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날 보는 순간, 아, 우리 이번 집회도 우리 시민단체들의 몫이구나. 역시 우리가 다 읽어놓으면 따가는 사람 따로 있고 또 일구는 사람 따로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이것은 민주당 내부 총질이 아니라 우리가 자유한국당을 늘 향해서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민주당에서도 또 다른 행동을 해야 할 때입니다. 우리 촛불운동을 할 때에 얼마나 많은 고통이 있었습니까? 그 뒤에 따라온 그 인권들은 다 누가 가져갔습니까? 그러면 공당으로서 외교적인 어떤 입장에서 시민행동을 부추기시면 안 된다. 이렇게 하면서 집에만 계실 것이 아니라 이런 집회에 나올 때 배지 떼고 운동화 딱 신고 여기 민중 속으로 스며들어서 같이 함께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시의회에 거기에 에어컨 빵빵하게 나오는 그곳에서 경제 침양 규탄해봐야 그들만의 목소리지 우리 시민의 목소리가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여기 3차이지만 우리 노무현재단 북강설위원회 한 달에 한 번 모입니다. 그날 모임할 때 아베 규탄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갔더니 밥만 먹고 이런 피켓을 하나 가지고 나와서 사진을 찍고 규탄한다 한번 하고 말았습니다. 아니, 우리 북강설위원회에서 뭔가 할 줄 알았는데 하지 않네요 하니까 아직 그런 데에서는 아주 물들어지 있지 않은 아주 순수한 그런 단체였습니다. 노무현재단 회원한 지 2년 반이 되었는데 회원들에게서 많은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말 또는 여러분들 속에 마음속에 하고 싶은 말들을 모두 담아서 북한의 리춘희 아나운서 버전으로 성명서를 낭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증스럽게 놀아대는 쪽발이들은 가만 놔둬서는 안 된다. 아직 정신을 덜 차리고 못되게 나오는 일본 놈들에게 단단히 본때를 보여줘야 한다. 오만방자한 아베는 과거를 어물쩍 해버리고 세계의 평화와 안전에 적극 기여하겠다는 요설을 늘어놓았다. 아베의 몰골을 통해 파렴치하고 간척하고 악착스럽기 이를 데 없는 사무라이 약종들의 집합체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을 다시금 실감하면서 경악과 분노에 치를 떨고 있다. 아베와 일본 족속들이 남한 정부의 협상을 거부하고 경제보복 침략이라는 시졸한 미친 망동은 외로운 섬나라 지도자 정치 난쟁이들의 단말마적 발악에 불과하다. 제 아무리 구린내 나는 쓰레기를 보자기에 싸서 미친 개나발을 불어대도 쓰레기는 오물통으로 가기 마련이다. 아베 패당은 특대형 반인륜 범죄인 성노예 범죄를 덮어버리고 정쟁 전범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그처럼 잘 들으십시오. 지랄 발광을 하고 있는 것이다. 강제징용 죄악을 공공연히 부정하면서 도덕적인 보복행위에 나선 것은 사무라이 족속 특유의 미친 파렴치한 망동이 아닐 수 없다. 일본이 덮고 있는 경제대국의 비단 이부 자리에는 수많은 조선민족의 피와 땀이 질벅히 썸매어 있다. 일본은 이 사실을 명심하고 파렴치한 아베는 후한무치한 행동을 즉각 중단하라. 악독한 일본은 초보적인 노동안전시설, 문화위생시설도 갖추어지지 않은 강제노동판에서 조선 사람들의 마지막 피와 땀방울까지 깡그리 짜내는 파렴치한 행동을 서슴지 않았다. 이 부분은요, 우리 그 노무현재단 운영위의 김기 선생님이 써주신 내용을 제가 인용을 하였습니다. 예. 아베와 쪽발이 정치가들은 문재인 정부에게 불화수소 수출도 규제하고 이제는 백색 국가에서도 제외하는 남한에 대한 두 번째 갑질 경제 보복을 시행했다. 이번 조치는 일본 너희가 감히 넘지 못할 선을 넘어간 것임을 명심하라. 36년간의 온갖 잔혹한 핍박 앞에서도 들불처럼 살아난 대한의 백성들이 두 눈을 부릅뜨고 지켜보고 싸워대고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할 것이다. 너희는 후쿠시마 원전 사태 등으로 이미 국가가 물에 가라앉고 있음을 명심해야 할 것이다.
하루빨리 우리 위안부 할머니들과 강제징용 노동자 피해자들과 유가족들 앞에 무릎을 꿇고 용서 빌고 마땅한 보상을 해야 할 것이다. 2019년 8월 10일 보도를 마칩니다. 2차, 3차, 4차, 5차 더 많은 부산 시민들이 함께 모여서 우리 민주당에서 정의당에서 다 함께 나와서 저 노무현 재단에 가서 깜짝 놀란 게요. 자유 총연맹 지회장님도 회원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우리 쪽으로 많은 사람들이 건너오고 있구나 확인하는 그런 회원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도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